십 년 뒤에는 전기차가 보편화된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십 년 뒤에 후배들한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라떼는 말이야, 가솔린, 엘피지 나눠가면서 외웠어. 주유소가 영어로는 gas station이에요. 이게 가솔린 station인지 디젤 station인지 엘피지 station인지 뭐고 나발이고 그냥 gas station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학습해야 하는 판례에는요, 이게 가솔린인지 엘피지인지 구분을 해야 하는 판례가 있습니다. 먼저 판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주유소 설치 허가권자는 주유소 설치 허가 신청이 관계 법령에서 정하는 제한에 배치되지 않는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이를 허가하여야 하고, 관계 법규에서 정하는 제한 사유 이외의 사유를 들어 허가를 거부할 수는 없는 것이나 심사 결과 관계 법령상 제한 사유 이외에 중대한 공익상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그 허가를 거부할 수 있다 라고 해서 기름, 콸콸콸 기름 넣는 것은 우리가 기속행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엘피지, 액화석유 천연가스에 대한 설치 허가는 재량행위에 속한다는 것이 판례의 입장입니다. 재량행위에 대한 법원의 심사는 없다 합니까? 행정청의 재량을 존중해주는 입장이죠. 그래서 그 공익 판단에 대한 여지를 감안하여 법원에서 독자적으로 결론을 도출함이 없이 행정청의 허가가 재량의 일탈, 남용이 있었는지 여부를 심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재량의 일탈에 남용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여부는 어떻게 판단하죠? 사실오인, 비례원칙, 평등원칙 등을 기준으로 심사를 하게 되는 거죠. 법원의 입장에서 볼 때는요, 가스는 이렇게 새기 때문에 이게 더 폭발 위험이 있어 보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스 충전소, 엘피지 충전소를 설치함에 있어서는 주변 환경을 더 살펴서 우리가 재량의 개입을 더 열어둔 겁니다. 안 외워진다면 경유나 휘발유 같이 물기가 있는 거는 기속행위로 보고 엘피지는 재량행위로 한번 나눠볼까요? 십 년 뒤에 뭐 전기차가 보급되면 이게 뭔 말이야 싶겠지만 어쨌든 지금 합격하실 여러분들에게는 요 구분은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유소 설치허가 기속행위라 하면서 읽었던 판례 문구 있었죠? 어디서 낯익는 판례지 않으셨어요? 건축 허가와 관련된 판례와 관계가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클릭해서 보시고요. 더 많은 판례가 궁금하시다! 그렇다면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봐요.